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지난 십육 일 신시가지 야외음악당에서 장애인의 날 주간 행사 여럿이 함께 꾸는 꿈을 개최했습니다. 장애인의 날을 맞이해 열린 이번 행사는 시민들에게 장애체험의 기회를 제공해 장애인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참가자들은 수동 휠체어 운전면허증을 받는가 하면, 안대를 쓰고 이 인용 자전거인 탠덤 바이크를 시승해보는 등 다양한 장애 체험을 했으며, 특히 오세창 시장, 임상오 시의회 의장 및 의원들이 직접 참여해 장애인식 개선과 장애 예방 홍보 활동을 함께 진행했습니다. 또한 리본아트, 장애인식 개선 그림 전시회와 함께 사랑의 동전띠 잇기, 희망나무 키우기 등 다양한 참여 마당이 펼쳐졌습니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이번 행사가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왜곡된 인식을 전환하고 장애인들의 지역사회 활동의 폭을 넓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